이거 언제 가지고 왔냐? 어? 추워? 귀염둥이.
자주 왔지?
음.
원래
샤브샤브. 고기.
아빠는 뭐래?
아빠도 아니요.
아빠 울었어?
저희는 T여가지고 울지 않고 오히려 좀 안, 늦게?
어,
아빠 기준에서는 늦게 가진 건가 봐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일 년 반 정도 지났는데 얘기가 없으니까.
진짜?
근데 우리는 우리가 시도를 안 한 건데 자기 그리고 자꾸 그 전에 저한테 너가 술을 그렇게 많이 마시니까 안 <laughs> 생기는 거라면서 막 그 경주에 한의원 있잖아요.
어, 아, 그렇게 오래됐나? 어, 어,
유명한 그거 자꾸 저한테 막 보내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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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출받, 대출받? 아,
<laughs> 한 번씩 이제 너네 술 줄이고 준비해야지 이러면서.
어, 어, 진짜.
동네에도 있어요?
없어. 여기 이제 몇 개 없어.
음. <laughs> 장사 잘 되는데 왜 없지?
그치? 근데 사장이 여기가 만나는 사람이 막, 뭐지? 맨날 술 마신대, 지금.
음.
육아 끝나고.
진짜 나도 그래야지. 지금 첫 술을 뭐에다 먹을지 벌써 생각하고 있다고요.
맨날, 아니, 왜냐면은 출장 다 막 다니고 그랬잖아, 우리 끝까지.
음.
사람 뱃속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잠을 못 자니까.
그러니까. 음.
그때 막 새벽, 그때도 새벽, 새벽 술은 안 끝,
그러네.
진짜 어떻게
그럼 저, 음.
오늘은 이거 유부초밥, 저당 유부초밥 사봤는데 이거에다가 두부 넣고 참치 넣어가지고 유부초밥 싸볼게요. 동푼이가 뭐 먹을 수도 있고 제가 먹을 수도 있고 일단 만들어 볼게요. 일단 두부에 물을 빼줘야 돼요. 물을 두부 물기를 쫙 짜줬고 이걸 전자레인지에 한 이 분 돌려줄게요. 그리고 유부 물기 짠 거랑 참치 완성! 이거는 밥 넣고 했어요. 두부 부족해가지고. 유부초밥, 이거는 터진 거랑 그냥 짜투리. 완성!
와우, 레몬진 중독자. 근데 서비스로 컵을 이만큼 받아오. <laughs> 근데 컵 진짜 많이 준다.
아니 내가 이거 레몬진 한 박스는 없어요. 직원이 구해주더라고. 저기 안에 상.
와, 귀여워.
그래서.
점심은 유부. 어제 두부로 해놓은 거는 동풍이가 도시락으로 가져갔고 전 밥으로 다시 만들었어요. 이거랑 김치. 아침은 콘프라이트 먹었어. 유부 좋아. 음. 지금 한 시 반이고 아까 아홉 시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콘프라이트 두 그릇이랑 계란 먹었어요. 쉬니까 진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반복.
와우. 침대를 설치해볼게요. 이게 제일 높은 거네. 오. 이렇게 애기를 여기다 이렇게 슝. Good!
저녁은 엽닭. 와우. 미쳤다. 와우. 어우, 미쳤어요. 맛있겠다. 엽닭. 동풍이는 청모 가가지고 나우이시미 투 보면서 먹을 거예요. 다음 주에 이거 쓰리 개봉하니까 보러 갈 거거든요. 딱. 음. 근데 매운맛 시키는데 안 매워가지고 이거라도 한 봉지 다 넣어야 되겠어. 음. 음. 전 닭도리 먹을 때 밥을 꼭 먹어야 돼요. 밥 필수. 음. 이제 진짜 출산이 한 달도 안 남았어. 근데 한 달 뒤면은 이렇게 편하게 밥 못 먹겠지. 아, 치킨은 시켜 먹기 좀 돈 아까운데 엽닭은 돈이 안 아까워. 딴 데서 시켜 먹어도 이만 원 넘으니까. 닭도리탕 이만 사천 원이면은 괜찮은 가격 아닌가?
다리 짱 크네.
You look. No, are you serious?
음.
Just showed up. I told you I'd think about it. I told you work as a single organism. I know I've heard you say that. The thing is, when you say that, I think what you're referring to is us, you know, not me. Listen, I'm getting my orders directly from the owner. Okay, they're gonna give you this. Now, if you don't like that, you're welcome.
양념 잔뜩.
No, there's too many people.
밥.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어, 너무 꼬질한 거 아니야? <laughs> 꼬질 꼬질 육꼬질. 미분당. 면은 세 덩어리. 왜냐면 동풍이가 두 덩어리거든.
음, 면을 넣기도 전에 꽉 차있네. <gasps> 엄청 많아, 숙주랑 고기. 모르겠다, 이거 먹으면.
응.
잘 먹을게요.
네.
해장에는 쌀국수지.
그 메일은 저거야. 그냥 뽑는다 이거라니까.
오 번. 여기 직무예요. 이 직무. 알겠습니다. 자, 인수인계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그 담배 피세요. 변기 뚫는 거랑 이 개똥 치우는 거밖에 안 가르쳐 주셨는데 이거 끝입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아, 이쪽으로. 가끔 이렇게 세모 한두 개 섞어주고 다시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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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거든요. 아, 응. 트럭 뒤에 짐 안 떨어지게 잘 실었나? 실었겠지. 그래도 고정벨트 이렇게 흔들흔들 해보고 그 담배 피시냐니까. 아니, 그래도 이렇게 백 명이 넘게 일하는 공장인데 뭐 진짜 안전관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자격증이 있으세요? 산업안전. 아니요. 그니까. 근데 나랑 똑같은 케이스일 거 아니야. 근데 뭘 알아야 관리해야지. 자, 수고하세요.
와.
그 계시다 보면은 현타 한번 시계 오는 겁니다. 네, 뭐예요?
아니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쌀국수 먹을 땐 양파가 필수거든.
미개하다, 미개해. 아유, 저기요. 새로운 안전관리 팀장님 나오셨죠? 네.
초롱이. <laughs> 귀여워. 마트 가는 중. 뭐 하세요? <laughs> 낙엽이 너무 많아, 이 동네는. 와우, 어, 비싼 딸기 아니야? 근데 이렇게 고급진 딸기는 또 처음 보네. 와우, 딸기. 맛있겠구만. 귤 다 먹었는데 딱, 딱이다. 히히히. 감자탕. 하나 줄게. 하하. Thank you.
너무 큰 거 먹어.
아, 됐어, 됐어. 왜? 실하다, 실해. 음, 맛있어, 확실히. 살이 부드러워.
왜 최애야?
오빠 최애라고?
아니, 감자탕, 감자탕.
<laughs> 감자탕 최애? 어, 나.
딴 데 가도 요런 살이 있지 않아.
음, 음. 이거 지금 먹은 거 완전 부드러운 살.
사랑하는 아내가 먹는다는
우와!
풀떼기만 먹어.
매운 거다.
<laughs>
와, 잘 골라왔다.
아, 매울, 매울 것 같은 애는
짠. 오, 잘 골랐어. 완전 땡초.
음, 먹겠지? 뭐 청양고추 먹고?
고추 먹고?
아까 항의하는 사람.
에이, 청양고추로 써있는데 뭐. 음, 맛있다. 맛있어, 그치?
음.
오늘따라 고기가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음. 만족스러운 외식이야. <laughs>
사장님 잔 어떻게 드려요?
아, 어, 국물 맛있다. 아, 날이 추웠었어.
됐어, 오빠. 나 이따 줘. 다 식으니까 이제. <laughs>
그러면은 뼈를 일단 넣어.
아, 오, 국물 맛있다.
나중에 애기 낳으면 나도 이런 마음이 있어.
아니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야? 티 아니었어? 한 판 이승이야. 한 판 이승이야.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씨. 자기 나오는 부분 좋아한다. <laughs>
아, 채영 취, 채영 취했네.
초롱아. 어, 취했어. 반찬. 안녕하세요. 저 핫칠리만 많이 뿌려주세요.
핫칠리 많이 뿌려드려요? 소스야 괜찮으신가요?
귀여워. 초롱, 초롱. <laughs> 귀여워. 빡빡이. 저녁은 쭈꾸미. 오, 눌렀어.
응?
하, 다 흘렸어. 겹살이랑 쭈꾸미, 콩나물국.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게요. Cheers. 어.
어.
술이 콩닥콩닥해?
음, 아까 했어.
내가 느껴야 된다고.
아, 엄마야. 고추 왜 이렇게 많냐?
음.
삼겹살을 먹어볼까?
야인 스타일대로 구웠네.
음, 굽다 보니까.
말랐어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삼겹살.
주변 촉촉하잖아.
몇 개 없음. 저는 이제 목으로 좀 사람을 잡으면 말을 하자. 근데 보시는 시청자들이 볼 때는
맛있어요. 이렇게 먹어야지. 삼겹살에다가 버섯 같이 올려서.
빨리 해결책을 제시를 해서 그 상황을 나가게 해주고 싶은 거지 똑같이 생각은 하는 거거든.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 그건 본인은 T잖아요.
음.
그러면 아예 고민거리 얘기도 안 해요. 어, 이것도 좀 우리 마음이 마음에서 이미
음.
근데 이거 유튜브 본 거야? 이거 마- 나물 만드는 거?
저는 저 혼자서 굉장히 외로워하는
이거?
샀어?
어머니가 준 거잖아.
엄마가 준 거야? 음.
제가 완전 빠지는 거지.
어쨌든 익숙한 맛.
며칠 전에 먹었잖아. 기억을 못해.
취했, 취했어.
그것도 유명한 거 있잖아. 여자친구가 사고가 났어. 차 사고가. 근데 전화해서 자기야 나 차 사고 났어. 뭐라고 할 거야?
근데 T 사, T 사람들은 저럴 때 괜찮았으니까 나한테 전화를 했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물어보더라.
응, 응, 응,
안 괜찮았으면은 이미 경찰이나 소방대원한테 전화 왔다고.
응. 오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음.
오빠 T잖아, 나한테. 싹 T.
차 많이 망가졌어 이러지.
<laughs>
진짜 나는 왜 샀어요? 우울한데 빵을 왜 사?
이것도 있다. 내가 우울하다고. 이렇게 화장하고 올 줄 알고 주제를 정했다고 합니다. 공포. 와. 공포. 섬뜩한 애인의 말.
생각 생각 생각.
응.
정리 정리 정리.
응.
근데 옛날에 막 게임했을 때 있잖아.
있어. 어. 알았어 이따 봐. 끊으면 그때부터 이제
그래?
일단 이런 했어.
콩나물 딱 한 봉지 했어?
정리해서 아, 이제
콩나물? 어, 어머니가 준 거. 여기랑 여기 나눠서.
그래? 배분을 좀 잘, 여기 왜 적게 했어?
국이 메인이야.
그래?
콩나물한테.
와우.
왜 콩나물 더 먹고 싶어?
<laughs> 나 개웃기네.
이렇게 괜히 저런 경험이 좀 많아. 근데 순정이 그래 보였어?
뭐 했는데 이렇게 피곤해?
나 모르죠. 남한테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응?
그래서 물어본.
다. 음, 맛있어. 책임치. 미쳤다. 와우. 아, 침 고여.
와, 미쳤다. 아, 비빔밥. 비주얼 미쳤어. 음. 와, 미친 맛이다.
아유.
음. 진짜 대존맛. 아, 계란 후라이 두 개 하기 잘했다. 아, 진짜 시금치랑 채김치, 열무김치 다 넣었더니 짱 맛있어. 음. 아, 맵싹해서 더 맛있다.
굉장히 많은 팬을 보유한 어떤
진짜 행복한 맛이다.
자, 근데 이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앨범에 열한 곡이나 있는 앨범의 어떤 그 주제가 있나요? 어떤.